자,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은 교단마다 다 이대위가 있는 거예요. 교단마다. 장로교 같으면 여러분 지금 파가 수백 개가 있잖아요. 큰 것만 따져도 10개쯤 됩니다. 대형 교단만 합동, 통합, 합신, 백석, 대신 뭐 등등 해갖고 큰 것만 따져도 한 10개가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그것들 중에 한 개라도 어디를 이단이라 그러면 그럼 나머지가 이단이 아니라 그래도 다 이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큰 데서 하든 작은 데서 하든 더 작은 데서 하든 하여튼 뭐 결의를 해서 2대2 해갖고 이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러면 그냥 신문에 그냥 이단으로 이렇게 되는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는 거예요. 저도 원치 않게 어쨌든 지난 6년 동안 여러 차례 합동 측 이제 2대2에 이제 불려다니면서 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는가 그 실체를 어느 정도 이제 파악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장로교 안에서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아니 A 교단에서 이단이 아니라 그러는데 왜 B에서는 이단이라 그러느냐, 같은 장로교에서. 그러니까 이단, 이단성에 대한 규정이 서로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게 공평하지 않다는 거죠. 이거 대상자가 봤을 때 이렇게 이제 되니까 이단이 뭐고 이단성이 뭐고 사이비가 뭐고 이런 것들을 장로교단들, 최소한 장로교단들 안에서는 통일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게 이제 이거 그림은 2022년 1월이에요. 그러니까 지난달 28일인가 또 모인 거예요. 이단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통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교단마다 그게 다 다르니까 같은 장로교 안에도 그러면 사람이 대상자가 됐으면 얼마나 불공평하겠어요. 여기 가면 이단이고 여긴 아니라 그러고, 근데 신문엔 이단이라고 나고, 이게 왜 그러냐? 정의가 다르니까 이제 이렇게 되니까, 심지어 지난달 1월에도 또 모인 거예요. 우리가 좀 용어를 통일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모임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크리스찬 투데이 9월 뉴스에 가서 보면 8개 교단의 2대 위원장들은 교단별 이단 관련 용어와 개념을 통일하기로 하고, 그래서 서울 예장고신 총회본부에서 연석회의를 통해서 잠정적으로 다음과 같이 결정했다. 그래서 이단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했냐? 다음과 같은 용어가 한국교회 안에서 이미 많이 쓰이고 있지만, 예를 들어 이단, 이단성, 교단마다 차이가 있어 이단 대처에 혼동이 있었다. 인정을 한 거예요, 본인들이. 이렇게 이제 되니까 용어의 정리와 통일, 이걸 해야만 이단을 제대로 대처하지 않겠느냐. 자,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내린 뭐 사이비 이런 건 얘기할 필요도 없고, 일단은 이단성하고 이단에 대한 정의가 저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단성은 성경과 기독교 정통 교리의 가르침 안에 있으나 예, 이건 정통이에요. 가르침 안에 있는데 부분적으로 이단적 요소를 소극적으로 지니고 있는 주장이나 단체. 여러분, 이렇게 적어놓으면 소극적이 얼마만큼이 소극적인지 참 이게 잣대가 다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단성은 이단이 아니라는 건 이해하시죠? 이단성은 이단이 아니에요. 정통 교리 안에 지금 들어있는데, 근데 뭐예요? 자기들 믿는 바하고는 어느 면에서 조금씩 다른 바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 믿는 바하고 다른 바가 있다. 두 번째 이단. 이단은 이단성을 넘어서 성경과 기독교 정통 교리에서 벗어나 파당을 이루어 기독교 신앙의 기본 교리이자 일치의 공통 분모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성경, 교회, 구원에 관한 신앙 중 어느 하나라도 부인하거나 현저히 왜곡해서 가르치는 주장이나 단체, 사람은 이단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그냥 제가 여러분에게 그냥 간단하게 여쭙겠습니다. 이단하고 이단성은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죠. 자, 그럼 이단성은 정통교리 안에 있는 거죠. 다만 A라고 한 교단이 믿는 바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거를 지금 이단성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이거를 이해해야 되고 이거를 이 이단 대책위원들이 제대로 좀 알려야 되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 하면 사람들은 어디가 이단성이 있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걸 이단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걸 이단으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제가 대책위원회에도 얘기한 게 그거거든요. 이거 두 개가 완전히 완전히 다른 건데 이거를 뭐 좀 교리가 좀 다른 면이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지, 이거를 이단성이 있다고 표현하면 그냥 대개 일반 성도들은 저 단체 이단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냐. 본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단성은 이단이 아니고 정통 교리 안에 있지만 자기들 교단이 믿는 바하고 몇몇 부분에서 다른 거를 표현하기 위한 그 말이 이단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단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안식교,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는 그건 이단입니다. 왜 그래요? 조직 신학적인 그런 측면에서 성경이라든지 구원이라든지 하나님이라든지 안식교 뭐 이런 데 영원 수면설이라든지 이런 거 주장을 하고 그러니까, 지옥이 또 없다 그러고 이런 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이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조금만 읽고 조금만 그런 그 지식만 있으면 누구라도 이단을 쉽게 이제 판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어디에서 발생하냐? 이단성에서 발생해요. 이단성. 이단성은 어떤 사람이나 교단이나 아니면 교회가 정통 교리를 가르치는데, 근데 이 심사를 하고 있는 그 교단의 교리와는 조금 믿음과는 다른 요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장로교회 같으면은 장로교회는 칼빈주의를 합니다. 칼빈주의. 그렇죠? 감리교회는 알미니안주의를 해요. 그럼 서로가 어떻게 이단성이 있는 거예요. 이단성이 있는 거예요. 서로가 완전히 다른 걸 가르치니까. 그런데 큰 교단끼리는 예, 이단성이 있다 없다를 얘기를 안 하기로 한 거예요. 예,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예, 이 세상에서 칼빈주의를 가장 극단적으로 반대하는 데가 감리교입니다. 예, 그러면 이 원칙에 따르면 원래 장로교단에서 감리교는 뭐라 그래야 돼? 이단성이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린 큰 교단이니까 서로 그건 하지 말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서 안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예를 들어 저 같은 사람이 칼빈주의를 반대한다. 그럼 가서 당신 이단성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조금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대에 이제 불려갔어요. 그랬더니 다른 얘기 하지 않습니다. 왜 칼빈주의를 반대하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왜 당신 교회에서는 주기도문 안 하냐? 사도신경을 왜 안 하느냐? 그래서 침례교회는 전 세계 모든 침례교회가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안 합니다. 그랬더니 거기 또 목사님들이 진짜예요? 그렇게 물어요. 이게 이대위 목사님들의 수준이에요. 침례교회가 그렇게 주기도문 사도신경 안 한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거기 이단 대책위원회 위원으로 앉아 있어요. 지금 현실이 지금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왜 당신은 이 성경에 나오는 11조를 약화해서 뭐 이렇게 그렇게 가르치느냐, 이런 거 이제 묻는 거예요. 또 여자 목사 이런 걸 왜 인정을 안 하느냐. 거기에다 이제 우리가 이제 불려간 주요 목적이 이제 킹제임스 성경이니까 왜 개역 성경을 안 쓰고 킹제임스 성경을 쓰느냐. 이걸 가지고 이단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저를 두고 정통 그러한 그 신학의 이런 범주에서 벗어났다거나 킹제임스 성경이 이단이라 이렇게 얘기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다만 왜 우리가 믿는 이런 몇 가지 이런 부분을 약화시키거나 왜 그걸 안 믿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이단성이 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단성이 있으면 무슨 얘기냐? 교리면에선 정통이지만 그럼 본인들도 인정하는데 믿는 바가 다른 여러 가지가 있어서 자기 교단에 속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 거를 듣거나 우리 교회 예배에 참여하거나 하면은 그러면 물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의주시, 그 판단이 예의주시 판단을 내리는 거야. 저에 대해서 예의주시해라, 저 사람은. 그 다음에 이제 단계가 참여금지, 그 교회, 우리 교단에 속한 목사나 누구가 그 교회 예배에 참여하거나 뭘 하면은 그러면 처벌을 받는다. 이러한 그 판정을 이렇게 이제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예의주시도 받았고 참여 금지도 이제 받았어요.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저는 침례교회라고 사람들은 장로교회라기 때문에 이걸 안 받은 교회가 좀 이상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당연히 침례교회라니까 주기도문 사도신경 안 하는 거고 성경대로 여자 목사 인정 안 하는 거고, 우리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옳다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을 쓰는 거고, 예, 11조에 대해서도 강제적인 그런 11조가 아니라 그냥 원하시는 대로 10분의 1 정도 수입의 10분의 1 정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맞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의미의 걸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고, 예, 그래서 이단성이 있다, 뭐 예의주시, 참여금지가 되면 그냥 거기다 이름을 올려놓고 이게 마치 이단인 것처럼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하여튼 3년 동안 합동 측 이단 대책위원회 이제 다니면서 참 좋은 목사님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양심적인 그런 목사님들 많이 만났어요. 특별히 그 이단 대책위원회 위원장 중에 이제 한 분, 매해 바뀌어요, 사람이. 이단 대책위원장도 매해 바뀌고, 올해 가서 설명하면 다음에 가서 또 설명해야 돼요. 사람이 다 바뀌었으니까 그 다음에 또 설명해야 되고, 진짜 이게 영어로 endless process예요. 끝이 없는 프로세스예요. 똑같은 사람하고 얘기를 해야 이게 문제가 풀릴 텐데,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하면 또 딴 사람이 있고 또 딴 사람이 있고 이렇게 이제 돼요. 하여튼 이단 대책위원장에게 이러한 고충을 얘기하고, 이게 이단성 이런 거 때문에 사람들이 이단이라고 자꾸 그러고 이러는데 이걸 좀 발표를 해서 좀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좀 대책위원장이 나와서 신문이라든지 이런데 이단하고 이단성은 좀 다르다 이런 걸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그 대책위원장이 얘기하는 게, 목사님, 이단과 이단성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분 얘기 그대로 제가 전하는 거예요. 하나는 말 그대로 이단이고, 이단성이라고 하는 건 몇몇 부분에서 우리와 믿는 바가 다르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우리 합동교단에서 단 한 번도 이단으로 규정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단이 아닌 분을 어떻게 우리가 이단이라고 규정합니까? 하늘나라 가서 만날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거짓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이걸 어떻게 이단이라고 우리가 규정하는, 양심적인 그런 분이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혹시 목사님 이단이라고 하거든 내게로 데려오세요. 우리 이단 대책위원회는 한 번도 목사님을 이단이라고 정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킹제임스 성경을 쓰고 칼빈주의를 반대하고 사도행전 주기도문 이런 거 안 하고 11조를 강조하지 않고 뭐 이런 좀 등에서 우리 교단과 다르기 때문에 이단성이라고 이렇게 해서 예의주시 참여금지 이제 내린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이단과 이단성의 차이가 뭔지를 이해하셨죠?